자, 우리 그럼 18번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중 분자간 힘 딱 동그라미 치시고. 자, 여러분, 분자간 힘에는 몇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그죠? 네 가지가 있고, 분자간 힘 네 가지의 즉, 분자간 힘을 결정할 때 중요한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분자니까 당연히 무슨 결합 물질을 얘기하는 거죠? 공유결합 물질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공유결합에는 극성 공유결합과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어요. 그죠? 무극성 공유결합이라고 한다면 전기음성도 차이가 0이니까 모두 동핵 이원자 분자, 동핵 이원자 분자 용어 정리돼요? N2O2, F2Cl2, Br2, I2, 그 다음에 H2 같은 것들이에요. 그죠? 동핵 이원자 분자. 모두 무극성 분자로 매칭되는 건 정확하게 맞는데 반해서 이 극성 공유결합 같은 경우에는 전기음성 차이가 분명히 나지만, 그죠? 얘네들은 전기음성 차이가 0보다는 크고 1.7보다는 주로 작은, 어때요? 극성 분자들을 많이 다루고 있다. 극성 공유결합이라고 해가지고 모두 극성 분자는 아닐 거예요. 그죠? 이제는 뭘 헤아려 봐야 되냐면 분자의 모양을 한번 봐야 돼요. 그죠? 분자의 모양에는 어때요? 중심 원자의 전자쌍을 가지고 분자의 모양을 결정하는 VSEPR 이론이 있을 거예요. 그죠? 첫 번째 과제물이 뭐냐면 VSEPR 이론이에요. VSEPR 이론을 어떻게 정리하시냐면 중심 원자의 전자쌍이 두 쌍, 세 쌍, 네 쌍인 경우 정리하시고, 네 쌍인 경우에 어때요? 모두 공유, 그 다음에 한 쌍 비공유, 세 쌍 공유, 그 다음에 두 쌍 비공유, 두 쌍 공유. 이렇게 정리하면 분명히 뭐 나올 거냐면 BH2, 그 다음에 BF3, CH4, NH3, H2O가 나올 거예요. 이게 기본 VSEPR 이론에 들어가 있는 기본 모양이에요. 맞습니까? 여기에 확장팩을 들어가게 되면 확장된 octet 규칙이 적용되면서 뭐가 나오죠? PCl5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SF6가 나올 거예요. 그죠? 기억나시죠? 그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 중심 원자의 전자쌍이 모두 공유가 아니라 뭐가 될 수 있어요? 비공유쌍이 한 쌍씩 한 쌍씩 늘면서 여러 가지 화합물들이 나오는 제 프린트 기억나시죠? 결국 그 프린트를 정리해 갖고 오라니. <laughs> 프린트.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풀이만 듣는 학생들이 이 프린트는 어디서 찾나요? 이게 이제 댓글로 올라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요거는 올려놓을 텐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저기예요. 이론 수업 들으면서 안에 내용을 막 채워져 있는 것들이야. 그죠? 그래서 나중에 제가 스캔을 떠서 하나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론 수업 들으나 여기 이론 수업 안 듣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만 듣는 학생, 실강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 학생들은 옆에 있는 친구한테 요 프린트 좀 잠깐 빌려달라 그러면 빌려줄 수 있어요. 그죠? 안 빌려줄려나?
빌려주면 그거 보고 한번 채우시면 되고, 제가 일단 탑재는 해놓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이런 내용이고, 첫 번째 과제는 VSEPR 이론을 정리해라. 그리고 분자간의 힘 네 가지는 이런 분자 모양에 의해서 무슨 분자하고 무슨 분자를 나누는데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로 나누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극성 분자끼리의 힘을 쌍극자, 쌍극자 힘, 그죠? 그 다음에 극성과 무극성을 쌍극자, 유발 쌍극자 힘, 인력, 무극성 분자 사이의 힘을 분산력, 반데르발스 힘이죠. 좁은 의미의. 그리고 여기까지 얘기한 게 넓은 의미의 반데르발스 힘이에요. 그리고 무극성 분자의 그 분산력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순간 쌍극자, 유발 쌍극자 인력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특이하게 전기음성도가 큰 플루오린 산소 질소와 직접 공유결합하고 있는 이 수소가 인접 분자의 플루오린 산소 수소하고의 점선결합을 수소결합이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 수소결합까지 합해서 4개의 분자 간 힘이 구성될 수 있겠다. 그 내용을 정리하신 다음에 18번 문제를 봅니다. 기역번 NH3는 무슨 결합 가지고 있다고 보여요? NH3는 무슨 결합 가지고 있죠? 수소결합 가지고 있습니다. 수소결합. 그죠? NH, 암모니아 수소결합 가지고 있는 거 보이죠? 불산질. 잘 안 나와서 그렇지. 수소결합 가지고 있고요. PH3는 수소결합 없어요. 얘네들은 다 삼각뿔 형태이기 때문에 극성 분자고요. 극성 분자긴 한데 분자량은 PH3가 더 크긴 하지만 NH3의 끓는 점이 PH3의 끓는 점보다 더 높아요. 그 이유는 분산력으로 설명할 수가 없고 뭐로 설명할 수 있어요? 수소결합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번이 틀린 거야. 기역번 틀린 거 딱 제거하면 어때요? 니은하고 니은 디귿이 남아요. 이렇게. 니은 봅니다. H2S의 끓는 점이 H2의 끓는 점은 높은 이유는 쌍극자, 쌍극자 힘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H2S는 무슨 분자예요? 극성 분자. 그죠? H2S는 극성 분자예요. 무슨 형이죠? 구분형 구조예요. 누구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얘? H2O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그죠? H2O랑 똑같이 생겼는데, H2는 뭐예요? 무극성 공유결합이면서 무극성 분자거든요. 그죠? 그러다 보니 얘는 쌍극자, 쌍극자 힘으로 설명할 수가 있겠네요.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디귿번 HF의 끓는 점이 HCl의 끓는 점 높은 이유는 수소결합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설명할 수 있어요. 그죠? 해서 니은 디귿 선택지 4번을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그죠? 자, 문제 뭐 18번 문제도 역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어렵지 않은데 이게 그 아주 플레인하게 다가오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그 정도로 우리는 분자간힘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하지만 돌다리도 두드려보는 마음으로 총정리하셔가지고 완전히 내 거 만들어서 기역번에 NH3 수소결합일 때 어때요? 약간 떨렸죠? 오래간만에 NH3, 뭐야, H2가 수소결합 있다 그러면 오케이. HF 있다 오케이. NH3 이건 또 약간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소결합에 대한 예들도 다양하게 알아둘 필요성이 분명히 있겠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19번으로 갈게요. 다음은 어떤 갈바니 전지 또는 볼타 전지를 표준 전지 표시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우리 19번은요. 과제물로 뭐가 나갈까요? 그렇죠. 잘 예상하고 있어요. 화학전지예요. 화학전지는 무슨 반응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예입니까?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예고, 자, 마이너스의 극에서는 무슨 반응이 진행되고? 산화 반응이 진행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극에서는 무슨 반응이 진행되는? 환원 반응이 진행되는 그 대표적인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하는 실생활의 예예요. 그죠? 볼타 전지가 있고, 그 다음에 다니엘 전지, 갈바니 전지가 있으며, 그죠? 있고, 그 다음에 실용 전지로는 건전지, 납축전지, 연료전지가 있을 거예요. 표준 수소전극이 있고, 표준 환원 전위가 있고, 표준 전지 전위가 있어요. 그죠? 표준, 표준, 표준 막 들어가는데, 그 용어들을 정확하게 다 체크해 오셔야 돼요. 오늘 과제물은 용어 정리까지만 딱 드릴 거예요. 용어 정리. 다시 한번 열거한다면, 마이너스극,